RF온라인 넥스트 진환입니다. 코어월드 2회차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회차 때는 우리 노바스 6섭도 우승을 했는데 이번에는 어디 서버가 또 우승을 할지 기대가 되네요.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할게요.
순위가 안 되는 사람도 있어가지고.
그리고 네, 그리고 150등 이하로는 좀 기다려야 됩니다.
5, 4, 3.
그리고 범위 PVP는 키세요.
네.
초피야, 그 애니머스 순서대로 쓰자 우리 다.
네네.
겹치지 말고. 오케이.
야, 인트로 멋있다.
혹시 버프 필요하시면 힐러로 할게요.
어? 우리 파티 짜장면밖에 없는데?
네, 잠시만요.
형 기다려.
힐러. 하하님을 좀 옮겨야 되겠다.
네.
어디,
우리가 압도적이네요, 기호도.
지호 형이 여기 있거든요. 지호 형이 여기 있어도 저 이길 수 있으니까.
맞죠?
네네네. 이거 이길 수 있어요. 중도 캐릭은 이제 지호 캐릭 봐주고 저도 볼게요. 그리고 힐러 잠시만요. 힐러 하실 수 있는 분들 힐러로 바꿔주세요. 잠시만요.
저 힐러로 할게요.
아이디 말씀해주세요.
아, 아머드 힐러입니다.
뽀삐도 힐러로 할게요.
네. 아머드 힐러. 어차피 그 다음에는 받아야 돼가지고 요렇게 할게요. 하하님도 했고. 오케이, 오케이.
이럴
저는 그냥
뽀삐님은 딜로.
줄 알았으면.
피니셔 할까요? 뽀삐는?
네, 뽀삐는 딜로 해주세요. 이거는 저희가 이겼다. 무조건 이겼다.
무조건, 무조건 이겼어.
잘 나누셨네요.
이거 지난주 우리 그룹의 진초월이랑 똑같은 거야.
좋아, 좋아.
혼자 왔네.
1분
풀피 채워지고 어차피 애니머스 상대 들어오면 진한 형부터 바로 써주세요. 저희 쪽에.
나부터 쓸게.
저희 쪽에. 네. 제가 타이밍은 말씀드릴게요. 왜냐면 상대 맞출 생각하지 말고 이미 그냥 버프 가지고 있는 게 좋아서. 그리고 나머지 분들은 그거 MAU 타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어차피 주형님 캐릭터 들어오면 무조건 애니머스부터 쓸 거라 가지고.
아크?
40초 뒤에 입장합니다.
7분. 그리고 런처는 바로 깔아주세요. 입구 쪽에.
입구 쪽에.
런처 바꿔주세요.
예.
네, 요렇게 못 들어오게. 그거 사관님도 저렇게 입구에서 좀 깔아주시고.
태어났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보스딜, 보스딜, 보스딜. 보스딜 하시고 진한양부터 쓸게요. 저희 모여주세요.
지금?
모여주세요. 다들 모여주세요.
오케이, 보여줘. 지금 쓴다?
MAU 타신 분 아니요? 아직.
오케이.
저 제드 보스 잡히면.
저거 사라지면 왼쪽에.
어차피 기여도 싸움이기 때문에.
사라졌어요.
네. 잠시만요. 지금 써주세요. 모여주시고, 모여주시고.
보여줘요?
지금 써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썼어?
네.
적들 우리 쓴지 몰라?
독성 캐릭터 싸울 준비. 성아님 싸울 준비.
오케이.
애들 옵니다. 적팀 서치 대기.
지호아재 보이는 중.
네.
지호아재 먹었어요.
좋아요, 왔습니다.
좋아, 좋았어?
지호아재 빠져요.
네. 살짝 앞으로 놔주세요. 제가 버프 한 번 더 드릴게요.
지호아재 MAU.
네.
응.
좋다. 다 부숴주시면 됩니다.
지호아재 런처 부셔졌고.
그 healer MAU 그 있으신 분 있으십니까?
듀어제 ML 들어온다.
그 독성 끝났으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MAU 보는 중. MAU 부셨어요.
좋아요, 좋아요.
MAU 부셨고.
지화제부터. 여러분들 MAU 그거 크라켄 되시는 분들은 조금 지난해 일로 와주셔야 돼요.
때리고 있어.
네, 그리고 MAU 타세요. MAU 타세요.
한 번 더 탈게. 오케이.
그리고 애니머스 한번 독성 캐릭터 늦기 전에 애니머스 한번.
이미 썼어요.
네, 오케이.
지호의 컷.
잡았습니다.
지호 컷.
컷, 오케이.
그리고 힐러분들은 지금 독성 캐릭터 얘네 채워주세요.
네, 계속 힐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위험하면 MAU 타시는 거예요. 그거 성아님.
오케이.
오케이, 너무 좋다.
네.
저희 너무 앞에 가지 말고 서로서로 싸우고 있거든요.
오케이.
너무 앞에 가지 말고.
예.
그리고 이제는 달라진 게 7분이 지나면 여기 루트가 양옆에 뚫리거든요. 맵 보시면. 그거 생각하셔야 됩니다.
네.
그때까지 못 들어오면 저희 보스 딜 좀 더 하죠. 어차피 반만 때려놔도 우리가 무조건 기여도에서는 우리 팀에서는 1등이기 때문에. 애들이 좀 들어옵니다. 지호아재 다시 탔어.
오케이.
ML 다시 탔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왔어?
지호의 보는 중.
네.
보는 중.
나 때리면 부셔지죠?
좋아요. 너무 달려가면 살짝 왼쪽으로 와주세요. 서가님. 살짝, 그러니까 정면으로 안 보게 싸울 때는. 네.
오케이.
그래야지 때려드릴 수가 있어서.
부셔졌어요.
네, 좋습니다.
오케이, 부셨어?
지하제 들어와요.
지화제 캐릭터 들어옵니다.
네.
지화제 봐주세요.
보는 중?
기절 걸렸고.
맞습니다.
나이스.
그리고 깔아서 하는 힐도 좀 해주시면 좋아요. 깔아서 하는 힐도.
예, 계속하고 있습니다.
네.
오케이, 컷.
지하제 컷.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이러면 피 채우고, 지금 피 채우고 여기서. 이제 7분이면 열릴 거예요. 에너지 풀로 채우고 들어올 거라서 지금 보스 딜 하면서.
오케이.
그리고 런처 즉시 수리권 있으면 한번 써주시는 거 좋아요.
할게요.
네. 이제는 여기 근처에 너무 입구 쪽에 할 필요 없습니다. 양 사이드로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오케이.
그냥 보스도 때리고 할 수 있게. 이제 열릴 겁니다. 근데 몰라요, 상대. 상대 모르는 것 같아가지고 입구 쪽 계속 보면 될 듯요? 상대 모른다, 모른다.
몰라, 몰라, 이거.
<laughs> 좋습니다. 여러분 기여도 좋아요.
패치 노트를 보셔야죠, 그러니까.
그리고 이게 총 기여도가 이제 전체 승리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요거 저희가 100% 먹으면 너무 좋습니다.
네.
나이스.
그리고 지호아재 캐릭터 보이면 말씀해 주시고요.
아직 안 보여?
네. 다른데 궁금하다.
풀찍 좀 궁금하다.
아, 맞네요.
손지 마이크 켜줘. 보면 말해줘. 손지가 제일 밖에 있으니까.
네.
오케이.
지금 열리네요. 옵니다. 하나, 둘, 네네.
들어와요.
이제 양옆으로 들어와요. 아, 지금 열리네요. 근데 뒤를 다 해놔가지고 너무 좋다.
아니, 뭐야, 이거.
패턴이 더 생겼네요.
주요화제는 안 들어오시나? 안 들어오시는 것 같아.
들어왔어요.
그러니까요.
들어왔어요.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어요.
뒤에, 뒤에.
왼쪽으로 옵니다.
네, 지화제.
발언 중.
오케이. 여기 좀 맡아줘.
때려지시는 분들은 지화제부터.
오케이, 그럼 합류할게.
박히시는 분들은 이거 도움 돼요. 특히나 MA 타시는 분들은 도움 엄청 됩니다.
나이스.
오케이, 컷.
나이스.
확실히 양옆에서 들어오니까 좀 속도가 느려지긴 하네요.
지호아재 들어와요.
네.
여기 들어가는 중.
오케이.
빠졌다, 빠졌다. 가운데, 가운데.
오케이.
여기, 네, 포피는 계속 정리해줘요. 저 반대쪽 갈게요.
가운데 들어와요, 지호아재.
오케이. 지호아재 보는 중.
그럼 지화제는 박히시는 분들 봐주셔야 됩니다.
들어왔어요?
응, 합류할게 바로.
땡어님 있는 팀 쪽에 기여도가 총 기여도가 1억 7,600밖에 안 되네.
너무 안 따라가고.
여기까지.
오케이, 너무 안 따라갈게.
오케이.
나온다. 나 보면 오히려 thank you.
나이스.
다시 들어와요.
오케이, 더블 할게. 오케이.
안 돼.
나 때린다.
나이스.
오, 오히려 좋은데? <laughs>
아, 보스를 못 잡게 방해하는.
맞잖아. 나 오히려
나이스,
지호아재 컷.
좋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좋아.
그
핑퐁 좋았고.
좋아요.
제가 오른쪽 볼게요. 제가 오른쪽 볼 테니까 진환이 형 왼쪽 봐주세요.
형이 반대편 볼게.
네.
가운데 계속 보고 있을게요.
네. 보스 거의 딸피.
나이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저희가 거의 뭐 기여도가
그러니까요. 액티브 방송 보고 있는데 거기는 1억 7,800밖에 안 돼요.
보스 곧 죽어요. 보스 컷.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좋습니다.
야, 나이스.
와, 기어도 양 장난 아니야, 지금.
수고.
어.
3그룹 저희가 2점, 5점, 5점.
네, 2점.
우리가 1등 할 것 같은데 또? 아, 아니구나.
결과적으로 노바스 5섭이 우승을 했습니다. 너무 축하드리고요. 코어월드 보스가 실패를 해도 기여도 총합으로 우승자가 가려지는 것 같더라고요. 다음에는 저 역시도 더 열심히 해서 다시 한번 우승을 하도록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